어.
안돼, 안돼, 이러지 마. 안 돼.
안 돼. <laughs> 어.
굴러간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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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어! 찾았다. 탄 거야? 뭐야? 도면에 차 어떻게 된 거니 이거?
꼈어, 꼈어.
이상하게 섰는데?
블루비 상태 체크하고 차 안 움직이지? 토마토 치러.
난 정말 대단한 사람인데.
이거 어떻게 이렇게 세웠대? 이거 안 빠져 차?
안 빠져.
안 돼, 안 돼, 이거 안 돼.
아, 한번 해볼게.
차랑 다 탈게 김그로도.
아니다.
차 안 탈게. 운전수 빼고 전원 하차. 아, 차량 오른쪽 면에서 만나 우리. 아예 안 움직여?
그 뒷바퀴 빼면 밑으로 좀 내려갈 것 같은데?
김그로 뒷바퀴 뺄게. 아, 사주 경계 좀 해줘.
행복하다.
그쪽 뽑았다가 또 굴러가는 거 아니야?
아, 행복합니다.
보병은 이런 거 타면 안 되고 역시 걸어다녀야 돼.
차 버려야겠다. 버리자. <laughs>
저거 히트로 터트리고 가든지 바퀴
저 바퀴 굴러간다. 바퀴 굴러간다.
너와 3사상 켜져 있.
인맥.
지금 폭파블록 떨어지는 거 봐.
너와 3사상 켜져 있어.
누구야?
인맥.
아, 나 싱크 걸려가지고 렉 걸렸었어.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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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?
차 굴러간다 차.
불다시 돌 굴러가요.
굴러간다. 아, 그래도 바퀴 빼서 굴러갔어.
바퀴 다 빠진다.
안 멈추는데 저거?
쟤 왜 안 멈춰?
되게 웃기네 저거. 기름을 물리고 안 통해.
아!
버려 버려.
돌아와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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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저거 안돼.
한테 보고 할 테니까 다시 올라. <laughs> 걸어서 이동. 아, 정동쪽 보고 차대 순서대로 저는 사주 경계. 시간대 이상한 보고 갈게.
돌아와.
이 돌까지 가면 설 것 같은데?
찰리가 전분대에 전파하며 현 시간부로 찰리 편성되어서
섰어.
섰다.
FOB2에서 북상하며 킬 미션 최우선적으로 수행할 예정이다.
나 저거 이제 타기 싫어 저거 이제.